안녕하세요. 서울성모병원 유방외과 배수연,
이영주입니다.
오늘 저희는 유방암 로봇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유방암 로봇 수술이라면 아직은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시행된 지 몇 년 안 되었기 때문이죠.
로봇 수술은 1985년도에 처음 시작되었는데요. 유방암 로봇 수술은 2015년도 이탈리아에서 처음 시작됐습니다. 다른 수술에 비해서는 비교적 좀 늦게 시작했는데요. 현재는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미국, 이탈리아, 프랑스, 대만 등에서 유방암 로봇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유방암 로봇 수술은 어떤 수술일까요? 로봇 수술이라고 하면 작은 로봇이 몸 안에 들어가서 수술을 하는 건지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수술하는 의사의 눈과 손을 로봇이 대신해서 수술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은 절개창으로는 의사의 눈과 손이 닿지 않는 깊은 곳을 로봇이 대신해서 수술하는 거죠. 수술하는 의사는 콘솔이라는 기계에 앉아서 로봇을 작동하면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고해상도의 카메라를 이용해서 수술 부위를 확대해서 보고 가는 기구를 이용하기 때문에 작은 절개창으로도 수술이 가능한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로봇 수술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기존 수술의 경우에는 환자의 정면에서 봤을 때 환자의 유방의 모양이나 크기에 따라서 5에서 10cm 정도 된 흉터가 남게 되는데요. 로봇으로 수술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 흉터 크기를 3에서 5cm 이하로 줄일 수 있고, 또한 흉터의 위치를 겨드랑이라든지 옆구리 쪽으로 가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유방암 환자들이 다 로봇으로 수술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유방 보존술, 부분 절제술의 경우에도 로봇 수술이 가능한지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물론 가능은 하겠지만 현재는 유두와 피부는 보존하면서 유방 안쪽에서 조직을 제거하는 유두 보존 전절제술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또한 0기라고 하는 상피내암이나 건강검진을 통해서 1기, 2기의 비교적 초기에 진단받았지만 혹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인 경우, 또는 혹의 위치가 유두나 유륜 바로 아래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유방 전절제술이 필요한 경우에 이 로봇 수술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겠고요. 브라카라고 하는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는데 이 돌연변이를 가지고 있으면 평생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예를 들어 유명 할리우드 배우 안젤리나 졸리가 이 브라카 유전자 돌연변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어서 유방암에 진단되지는 않았지만 예방적으로 양쪽 유방을 다 절제받고 모양을 만들어주는 재건 수술을 시행을 받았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도 유방암이 로봇 수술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유방암 로봇 수술은 아직 시행된 지 몇 년 안 되어서 장기적인 결과는 없습니다. 즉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진행된 유방암에서는 주의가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단점은 없을까요?
기존 수술에 비해서 큰 단점이 있는 건 아닌데요. 로봇 기구를 준비하고 또 환자의 몸에 연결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존 수술에 비해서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수술 시간이 더 길어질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의 단점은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건강보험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비싼 수술비를 환자분이 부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 혹시 또 로봇 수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주의할 점이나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이 있을까요?
로봇 수술이라고 해서 기존 수술에 비해서 수술 후 합병증이 더 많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수술했을 때 생길 수 있는 통증, 출혈, 감염 또는 수술 부위에 체액이 고이는 등의 합병증은 다 발생할 수 있겠고요. 다만 환자분이 조심해야 될 거는 수술하고 피부의 괴사를 방지하거나 아니면 이식된 피판의 생착률을 좀 높이기 위해서 수술 전후로는 금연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또 기존 수술과의 차이점이라면 로봇 수술 시에는 수술 시 시야 확보를 위해서 이산화탄소 가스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가스가 피부 지방층을 파고 들어가 피부 공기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는 일시적인 현상으로 수일에서 수주 내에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되기는 합니다.
그렇다면 유방암 수술 방법으로 로봇 수술을 고려하고 있는 환자분이 계시다면 현실적으로 준비하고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본인이 유방암 로봇 수술에 적합한 경우인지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유방암의 병기는 초기이지만 병변이 여러 개라든지 위치 때문에 전절제술과 재건수술이 필요한지 상세하게 상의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방암은 다른 암에 비해서 비교적 생존율이 좋은 편에 속합니다. 따라서 이제 유방암 생존자들, 특히 젊은 나이에 유방암을 진단받고 수술하게 되는 경우에는 크게 변형된 유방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큰 흉터를 가지고 30년, 40년 이상 건강하게 삶을 살아가셔야 되는데요. 이러한 환자들의 경우 유방암 로봇 수술을 추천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유방암의 최신 수술 기법인 로봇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어서 미용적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또한 유방암은 아니지만 유방암 유전자 돌연변이를 가지고 있어서 예방적으로 유방 절제술이 필요한 경우라든지, 아니면 초기에 진단받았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유방 전절제술을 시행하셔야 되는 환자분들이 이 수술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건강보험이 적용이 되지 않아서 수술 비용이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이 단점이겠네요.
오늘 영상이 여러 환자분들과 가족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유익한 정보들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